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제가 최근에 이제 항공 영상을 촬영하고 싶어 가지고 드론을 검색을 해봤어요. 근데 법을 보니까 이백오십 그램 이상 되면 무인 멀티콥터하고 사 종 자격증이 있어야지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웬만한 드론이 그게 좀 왔다 갔다 하잖아. 불안하니까. 그거 없이 이제 이백오십 그램 이상 되는 거 드론을 날리게 되면 벌금이 이백만 원인가 삼백만 원 되는 거 알고 있고요. 그 다음 또 허가 신청 지역이 있고, 뭐 또 비행금지 구역도 있고, 촬영금지 구역도 있고, 아, 좀 많이 복잡하더라고요. 근데 유튜브 보면 다른 분들 되게 많이 드론 촬영을 하는데 어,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. 그러니까 무인 멀티콥터 자격증을 어떻게 하면 취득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니까 생각보다 힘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같이 소개해 드리려고 어, 촬영합니다. 네이버에서 한국교통안전공단 배움터라고 있어요. 여기 딱 이렇게 검색하시면 여기 있죠. 여기 들어가시면 되고요. 여기 회원가입을 하셔야지 어, 수강 신청이 가능합니다. 여기서 수강 신청을 딱 하면 여기 보면 무인 동력 비행장치 사 종, 무인 헬리콥터 있고요. 무인 멀티콥터가 있고, 그 무인 동력 비행장치 사 종, 무인 비행기가 있어요. 이 세 가지가 다 관련되어 있는 건데 사 종이고 강의비가 여기 돈 없는 거 보이시죠? 막 그냥 이론 수업만 들으면 되는 거예요. 보니까 그렇게 힘든 건 아닌 것 같아요. 여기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. 저는 뭐 솔직히 영상 촬영할 때는 세 가지 다 수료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수강 신청하고 나면 수강 중인 과정 딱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저는 복습돼 있고 처음 하시면 학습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복습에 딱 들어가 보시면 여기 동의 확인에 딱 눌리고 여기 학습하기에 딱 들어가면요, 여기에 과목이 일곱 과목 여섯 시간이 됩니다. 토탈 교육 시간이. 근데 여기 한 가지 설명을 드리면 저는 오십팔 분짜리인데 백십일 분을 시청했고 삼십구 분짜리인데 백십이 분 됐고, 여기 사십이 분짜리인데 이백칠십칠 분 수강이고, 사십구 분짜리인데 이백이십팔 분 됐고, 오십이 분짜리인데 육십구 분, 육십 분짜리인데 이백오십 분이 수강이 돼 있어요. 어, 칠월 달부터는 안정화돼가지고 이런 경우 없을 거라고 하는데, 일단 제가 할 때는 유월 달이었는데 이게 접속이 불안해가지고 저는 비디오 싹 다 봤는데 여기에 학습에 영 퍼센트 진행률이 나오는 경우 있거든요. 그러면 먼저 이거 전부 다 한 번만 보십시오. 저처럼 무식하게 몇 번씩 볼 필요 없고요. 그 다음에 다 하고 나면 이제 이게 전체 다 수강을 했으면 제가 전화번호 하나 드릴 테니까 그쪽에다가 전화를 하셔가지고 이거 시청 다 했는데 백 퍼센트 진행률이 안 나온다 하면 거기서 확인하셔가지고 이거 수강했는지 이거 다 백 퍼센트 처리해 주신답니다. 저는 여기 한 과목뿐만 아니고 전체 과목이 다 그랬어요. 그 하다가 짜증나가지고 다시 전화를 해보니까 이제 이런 방법을 아, 있다는 거 알았거든요. 어떤 거는 삼백이십칠 분을 반복 학습했습니다. 맞죠? 여기 또 싹 다 그거예요. 무식하게 언니 백 퍼센트 다 해야 된다 해가지고 이렇게 다 수강을 했습니다. 저는. <laughs> 그래가지고 시험을 치시면 칠십 점 이상 되면 수료증이 나옵니다. 여기 보면 수료증 발급하면 인식이 있습니다. 수료증 이렇게 발급이 가능합니다. 시험이 되게 힘들고 그러진 않아요. 뭐 동영상만 자세히 보시면 스물 문제가 나오고 시, 어, 시험 시간 한 시간을 주는데 조금만 생각하면 풀 수 있을 정도 시험 문제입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이제 보이, 여기 보이시겠지만 무인비행기, 무인헬리콥터, 무인멀티콥터 세 가지 다 수료가 다 했습니다. 어차피 하는 거 여섯 시간에 시험 치는 시간만 있으면 되니까 전체 다 따라하면 좋지 않겠나 해가지고 다 수료했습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도 혹시나 드론 날릴 경우나 안 그러면 무인 헬리콥터 날리든가 무인 비행기 아이씨카 취미가 있다면 필히 이거 수료하시고 자기 수료한 다음에 날리시기를 부탁을 드릴게요. 또 날리는 조건도 몇 가지 있습니다. 그, 그 방법도 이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뭐 그냥 한번 도전한다 생각치고 혹시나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은 수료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